여러분, 나 때는 말이야, 정령의 가오가 콜라 한 개 값이었어. 응? 고요의 숲. 아야. 자, 이제 로스트아크를 한번 해볼까요? 오랜만에 로아 보는 것 같네요. 짠. 비를 부르는 우산고요입니다. 일단 지금 1470이거든요? 장비 재련을 해서 15까지 올려야 되는데 소속 결정이 없어서 지금 중단한 상태고, 바드를 들어가면. 근데 요즘 골드가 엄청 싸졌대. 저 그때 아브렐 슈도 한창 할 때 로아 접었잖아요. 그때 접은 이유가 돈이 너무 많이 들어. 게임을 하는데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접었어.
어떤 노래를 연주할?
트하, 서버는 루페온 서버예요. 루페온. 루테온인가? 루테온인가? 루페온인가? 서버 뭐지? 수호 강석 부족하시다. 아! 혹시 보내주시나요? 혹시 보내주시나요? 이러면 안 보내줄 것 같은데? 가만히 있어요. 혹시 보내주시나요? <laughs> 죄송해요. 이런 나라서 미안. 뭐 로스트아크 투어 보상이 뭐지? 아! 우와, 내실 뭐예요? 어? 로아하는 난민님께서 만수 강선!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고, 선생님. 형님, 감사합니다. 아니, 이럴 수가. 우리 기상술사 열심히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화해보겠습니다. 얍! 아, 인생. 얍! 쭉! 쉽지 않군. 옛날 방법을 써야 되겠다. 이 방법만은 안 쓰려고 했는데 제가 옛날 방법 쓸게요. 이거는 안 쓰려고 했는데 안 되겠다. 얍! 호호호, 이거야! 이거야, 이거. 여러분 어때요? 이거야, 이거. 이거지? 어? 제로부터 시작하는 로아 생활. 궁겔라니움을 어떻게 잡는 거였더라. 그냥 개패면 될 것 같지만 혹시나 실수하면 욕먹으니까.
몸 주위에 파란 장판이 생기거나 구슬이 나를 따라오면 파티원과 떨어져줘야 하고,
그거 들어가면 무슨 상자 같은 거 놓여있는데 그거 드시고 시작하면 된다고요? 에? 상자요? 웬 상자? 들어갈 때 상자가 있어요? 배템까지 지원해줘요 이제? 여러분, 나 때는 말이야 정령의 가오가 콜라 한 개 값이었어. 응? <laughs> 나 때는 말이야 배템이 너무 비쌌어. 와, 쌀먹들이 하도 배템을 안 쓴다고. 어! 나 한우마탄 잡아야 되는데. 잠시만요. 한우마탄 <laughs> 공략 좀 보고 올게요. 왜 저때 때리면 안 돼요?
세 번째 부위 파괴는 포효를 하고
저때 왜 때리면 안 되지?
1 심폐 2, 3, 4 회파 정도는 알고 있지?
<laughs> 1심폐? 신호탄 페로몬? 어, 아닌가? <laughs> 야! 페로몬 언제 던지는 거야? 아, 지금 던지는 거구나. 아이씨, 모르겠네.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는 것 같아요. 근데 제 걱정은 레이드를 어떻게 해야 될지. 쿠쿠도 해야 되는데. 쿠쿠도 하고 아브렐슈드도 해야 되는데 지금 숨이 턱 막히고요. 아씨, 근데 하나도 모르겠는데. <laughs> 에이, 설마. 아, 여기서 욕하는 사람 있겠어요? 에이, 설마. 제발. 이거 콩콩 뛰는 거 있는데? 콩콩 뛰는 게 뭐지? 아, 이거구나. W가 콩콩이었구나. 고생하셨습니다. 8분 잡았어, 8분. <laughs> 나이스! 이거 방 어떻게 만들죠? 군단장 레이드. 너무 레벨이 높으신데? 오, 든든한 워로드다. 어? 뭐야? S도 안 쓰고 끝났는데? 니나브?
내가 지켜줄게.
이상한 데 썼나? 이거 왜 끝나는 거예요? 에? 왜? 빙고. 엥? 원래 아니랬잖아. 아니 왜 지금 끝나요? 이거 너무 빨리 끝나는 거 아님? 아, 랩들이 너무 높아서. 이거 저 사야 하나요? 아, 얼마에 사야 하나요? 여러분들한테 골드 뿌려야 하나요? <laughs> 무슨 애교야. 아, 이거 싸요? 90골이에요? 혼돈의 돌 사야 하나요? 아, 다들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진짜로. 아, 재활운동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것도 사야겠지? 하, 좋은 선물 뭔가요? <gasps> 선생님, 회장님, 리액션 뭐 해드릴까요? 춤 춰드릴까요? <laughs> 우와. 여러분들 도와주셔서 고마워요. 제가 한 5번, <laughs> 6번 죽었는데, 아, 다들 인내심도 엄청 대단하시고 도와주셔서 너무 <laughs> 감사합니다. 근데 진짜 아니 죽을 때마다 너무 미안해가지고 어떡하지? 나 때문에 리트 날 때마다 너무 죄송한데 여러분들의 시간을 뺏는 느낌이에요. 내 시간은 괜찮은데 때문에 리트나면 30분 뺏는다 쳐도 1시간 30분 뺏는 느낌이잖아. 그래서 너무 죄송해요 진짜로. 아, 재미로 갔어요? 그래도 아, 진짜 아, 감사합니다. 그렇게 말씀해주시면 제가 너무 감사하죠.